경주시가 청년 신혼부부의 안정적인 지역 정착을 위해 주거 지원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청년 임대주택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준공식을 열었는데요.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시 황오동 팔호정공원 인근 황오 지역의 청년마을이라는 의미가 담긴 청년임대주택 황호 유스빌이 들어섰습니다. 입주자는 경주시에 거주하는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로 선정된 청년은 월 오만 원의 저렴한 비용으로 기본 이 년, 최대 사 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결혼을 하고 지금 사는 집에서 이제 이사를 가려고 이제 여러 집들을 보는 와중에 오늘 여기 준공식을 한다고 해가지고 상상했던 것보다 더 구조라든지 평수가 넓은 것 같아서 처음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보기만 하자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약간 욕심이 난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경주시가 청년 임대주택 조성 사업을 마치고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사업에는 지방소멸대응기금 십억 원과 시비 삼십삼억 오천만 원 등 사업비 사십삼억 오천만 원이 투입됐습니다. 지상 사 층 다가구 주택을 리모델링해 일 층에는 청년예술가 전시공간과 커뮤니티 공간, 이 층에서 사 층은 숙소로 조성했습니다.
지역사회가 활기를 띠려면 청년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청년들이 예, 지역에 있으면서도 참 어려워하는 이유를 조사를 해보니까 주거 문제가 가장 심각해요. 주거. 집값이 비싸가지고 집을 장만하는 걸 뭐 고사하고 월세 내기도 어렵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임대주택에 대한 지원도 해주고 월세도 주고 그럽니다만은 한계가 있어서 근본적으로 이런 임대주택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입주자 모집은 내년 일월 십이일까지 진행되며 일 인 청년형 열일곱 가구와 신혼부부형 두 가구 등 총 열아홉 가구가 공급됩니다. 경주시는 앞으로도 도심 내 유휴 공간을 리모델링해 청년 주택 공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